오랜만에 주식에 관한 영상 하나 올립니다. 오늘 제넥신이라는 바이오 종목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하락 이유는 이데일리라는 언론 매체에서 올라온 뉴스 기사 두 건이 증폭작용을 했는데요. 기사 저작권 문제 등으로 제가 직접 기사를 퍼올 수 없지만 간략하게 요약하면 제넥신의 백신 제조 방식은 디엔에이 방식으로 아직 시중에 나온 백신이 없어서 비교 임상이 가능성이 낮은 동시에 중화항체가 회복기 환자 대비 약 십 퍼센트밖에 형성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위 기사가 나온 이후 주가가 급격하게 폭락하면서 한때 주당 팔만 천 원까지 내려가기도 했습니다. 그 후 이 매체는 단독이라는 타이틀을 내고 천이백억 원 자금 유치 추진해서 코로나 삼 상 임상계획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백신 삼 상을 위해 천이백억 원 자금 유치라는 제목만 보면 호재로 보일 수 있겠습니다만 내용을 보니 호재보단 악재에 가까운 내용입니다. 천이백억 원 자금 유치를 위해 전환사채를 발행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전환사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옵니다. 문제는 보통 전환사채는 주식 전환사채가 많은데요. 만약에 천이백억 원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발행하고 한 주당 단가를 구만 원으로 계산한다고 가정할 경우 주식수는 백삼십삼만 주 정도 됩니다. 구만 원은 오늘 제넥신 주가를 가정해서 넣은 거고요. 실제로 일 주당 단가는 이보다 훨씬 더 낮게 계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주들을 위한 원하는 결과를 내보이지 않으면서 악재기사 한 건 나오자마자 몇 시간 후 주가가 크게 폭락한 건 어떤 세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전환사채 발행건은 이데일리 단독 타이틀로 적혀있는 만큼 아마 이데일리 소속 기자가 회사 담당자에게 독점적으로 들은 정보로 기사를 쓴 듯하네요. 저도 제넥신 주주고 몇 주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주주 우롱하는 건 좀 아니다 싶습니다. 주주들이 원하는 건 인도네시아 임상 승인 등의 소식은 감감무소식이 있고 주가를 하락해도 회사는 묵묵부답이고 이게 대체 뭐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중화항체가 많다고 해서 예방률이 무조건 높아진다고 보긴 어렵지만 현재 코로나십구 백신의 경우 중화항체량이 많을수록 예방률도 높은 편입니다. 제넥신 백신은 중화항체가 낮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중화항체가 낮은 것만으로도 악재인데 오늘 뉴스 두 건은 정말 보이지 않는 세력들이 마치 짜고 고스톱 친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화가 납니다. 이데일리라는 언론사가 병주고 약주고 기사를 내보내면서 주가가 크게 폭락한 제넥신, 다음날 십 일에 바이코로나라는 행사에서 뭔가 뭐 발표한다는데 솔직히 기대가 안 되네요. 그리고 뭐 관련 뉴스도 안 보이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